안녕하세요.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미국 시간 18일 새로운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프로가 공개될 것이라는 갑작스러운 루머 100% 맞았네요. 중국 시간으로는 18일 밤 11시쯤 별도의 이벤트 없이 애플 공홈 뉴스룸 공지를 통해서 발표가 됐는데요. 액세서리 외 정식 발표된 제품은 아이패드 10세대, 아이패드 프로 6세대, 애플 TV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패드가 아이패드 10세대인데요. 아이패드 에어 5세대와 거의 같은 디자인에 A14 바이오닉, 전원 버튼 지문인식, Type-C 충전 단자를 탑재하고 총 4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전세대 대비 달라진 부분, 우선 외관 디자인이 드디어 전면 하단 터치 아이디를 벗어나서 각진 디자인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컬러도 더 다양해졌고요. 이 프로세서는 A13에서 A14로, 후면 카메라는 800만 화소에서 1200만 화소로, 전면 카메라 화소수는 그대로 위치만 가로 사이드 가운데로 이동했습니다. 충전 단자는 라이트닝에서 Type-C로 변경이 됐고요. 터치 아이디는 디스플레이 전면 하단에서 전원 버튼으로 옮겨갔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레티나에서 리퀴드 레티나로, 해상도는 아주 조금 늘어났고 화면 밝기는 최고 500니트 그대로입니다. 디스플레이 세부 스펙에서는 지문 및 유분 방지 코팅을 제외한 라미네이팅 처리, 반사 방지 코팅, P3 색역 모두 미지원이에요. 기타 가로 모드에서 스테레오 스피커 지원 들어갔고요. 블루투스는 4.2에서 5.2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리고 매직 키보드 폴리오라고 아이패드 10세대만을 위한 키보드 케이스가 새로 나왔네요. 아이패드 프로 6세대도 출시가 됐습니다. 12.9인치 기준으로 보면 전세대 대비 프로세서는 M1에서 M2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ProRes, ProRes RAW를 지원하는 ProRes 인코딩과 decoding 엔진이 추가가 됐습니다. 디스플레이에서는 딱 두 가지 변경사항이 있는데요. 화면 대각선 사이즈가 0.1mm 늘어나서 32.8cm가 됐고 애플 펜슬 hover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후면 카메라도 특별한 변화 없이 스마트 HDR3에서 버전 4로, 그러면서 4K ProRes 동영상 촬영이 가능해졌고 전면 카메라 역시 HDR4가 들어간 것 외에는 변경이 없습니다. 기타 와이파이 6에서 와이파이 6E로, 블루투스는 5.0에서 5.3으로, 나머지 부분은 똑같습니다. 가로, 세로 두께까지 모두 동일하고요. 와이파이 모델은 682g으로 무게까지 5세대와 같습니다. 새로운 제품이 발표되고 나서 애플 관련 커뮤니티 반응은 헉이라고 표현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대폭 인상된 출시 가격 때문입니다. 환율의 영향인 것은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세대 대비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와이파이 모델 기준 5세대 150만 9천원에서 6세대 187만 9천원으로 무려 37만원 인상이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액세서리들도 함께 가격 인상이 됐는데요. 매직 키보드 7만원 인상된 51만 9천원, 애플 펜슬 1, 2세대도 각각 3만원씩 인상된 14만 9천원, 19만 5천원, 아이패드 10세대 역시 출시 가격 때문에 구입 보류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나름 저렴했던 가격으로 인기 있었던 작년 9월 출시 모델 9세대 대비 무려 64기가는 23만원 인상된 67만 9천원, 256기가 모델은 28만원 인상된 91만 9천원입니다. 아이패드 10세대 같은 경우 아이패드 프로 6세대와는 달리 전세대 대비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그나마 업그레이드가 많이 된 셈이라 그놈의 환율 때문에 라며 어찌어찌 넘어갈 수도 있을 듯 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디스플레이 스펙에서 라미네이팅, 반사 방지, P3 색역 같은 기본적인 사양을 모두 제외했고, 무엇보다 Type-C로 충전 단자를 변경했음에도 애플 펜슬은 1세대를 지원한다는 게 이건 정말 선을 시게 넘은 거 아닌가 싶은. 그래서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이번에 출시한 새로운 모델들보다 전세대 남은 물량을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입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번 아이패드는 존버 실패, 전세대 아이패드 구입 유저들은 승자, 이런 표현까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6세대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에 애플 펜슬 hover 기능이라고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애플 펜슬이 디스플레이 표면에 닿기 전 약 12mm 높이에서 미리 감지가 되는 일종의 미리 보기 같은 기능입니다. 그래서 마킹하기 전에 마킹 위치를 미리 본다거나 적용할 색상도 터치 전에 미리 볼 수 있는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큰 상관은 없는 그런 기능이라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프로 12.9인치 미니 LED 10,000개 이상, local dimming zone 2500개 이상, 5세대와 동일한 스펙인데요. 다만 실제 blooming이 아주 조금이라도 개선이 됐을지, 디스플레이 주변부로 녹색 테두리 보이는 현상이 아주 조금이라도 개선이 됐을지는 확인이 필요할 듯 합니다. 제가 있는 중국은 20일 오전 9시부터 예판이 시작이고요. 실제 정발은 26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발이 되면 매직 키보드도 실제로 한번 볼 겸 매장에 나가서 한번 체크를 해볼 생각이고요. 또 기존 유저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아이패드 OS 16 업데이트, 이 신제품들이 26일 정발이라 25일에 업데이트 될 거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거의 확실할 것 같고요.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5세대 유저로서 신제품 출시보다는 OS 16 업데이트 소식이 훨씬 반갑네요. 저는 매직 키보드 신형이 혹시라도 출시하면 구입해볼 생각이었는데 이게 가격만 오르고 별 차이가 없어 보여서 이것도 26일 이후에 매장에서 직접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개인적으로 작년에 기존에 사용하던 11인치 팔고 12.9인치 5세대로 풀 세팅한 거 6세대 정발 가격을 보니까 정말 너무 잘한 선택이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